다음 게스트 도착하셨습니다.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세요. 뭐예요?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쓰리콤보 어? 추억의 우이 MC 대격돌의 돌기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우선은 철우이 형이 관심을 안 있지요. 가지. 아 지금 MC 하고 있잖아. 철우이 형이 관심을 안 가지기 때문에 상품부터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상품은요, 10만 원입니다. 양교를 이겨라를 해서 양교를 이기시면 10만 원이. 한축시준물 속에 들어갑니다. 뭐, 어떻게 해깁니다? 자, 제가 우선은 상품 준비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두 번째? 자, 양교씨수 번한 개 받아주시고, 뭐 어, 빨리 먹게. 자, 설로기 형은 믿고 밑에 있는 수가좀 어, 작은 걸로 골라주세요. 그래도 양교가 이걸 잘 먹더라고. 먹지 마세요, 아직. 아이 이거 먹어 아니야 이거 먹으면 돼 이거 뭐였어 방금 사드기 때렸는데 형 도둑 아 수박을 떨어뜨렸는데 어 서룡이 형한테 이 정도 좀 줄게요 그러면 어드벤트이지를 너가 실수한 거니까 나한테 그러니까 어드벤트이지를왜형 사드기를 때려 이 새끼 자, 여러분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옛날에 유행했던 m c 대의 격돌 혹시 보셨나요? 아니요. 거기서 유재석 씨 그리고 강호동 씨가 무궁화 꽃이 피었으니 다르라면서 수박을 빨리 먹기 대결을 해요. 흠흠. 근데 그 수박을 먹다가 강호동 씨가 웃음을 못 참고 유재석 씨 얼굴에 수박을 뱉었던 일이 있었어요. 네. 엄청나게 재밌었는데 저희가 그런 걸 원하긴 하지만 그러면 이 수박 빨리 먹기. 아, 어, 어, 빨리 얘기 근데... 목이 아, 좋다만 잖아. 조용히 하라고. 무박 빨리 먹기 게임을 그러면 열심히 안할것 같고 뵙기 위해서 너무 할것 같아서 제가 상금을 걸었습니다. 다 먹어야지. 어? 상금을 10만 원 드리니까. 아, 알았어, 그니까. 하려고 하지 말고 전화지. 안 할게, 알았어. 목이 돈나 피었어 지금. 자두분 가까이 서주시고요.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우, 몇 얘기하냐? 어, 몇 번을 얘기하냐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할 때만 먹을 수 있고요. 노래가 끝나면 씹지도 마세요 여름만 물러가라 수박 빨리먹기 대회 어, 왜 모래가 씹히냐 씨. 수박 빨리먹기 대회 지금부터 시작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어, 언제나 쓰리콤보 이뻐해주시고 감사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보듬어주시고 어루만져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 드리면서 본격적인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들 준비해주시고요 조금 더 가까이 붙어주시고요 얼굴을 서로 마주볼 수 있게 서루기 형조금더 들어주시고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지금 서루기 형이 먹자마자 지금 거의 다 비어버렸는데 국물이 툭툭툭툭툭 흐르고 있어요. 두 번째 들어갑니다. 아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웃으면 지는 거야, 웃으면 지는 거야, 배트면 지는 거야. 자, 초동이형 거의 다 먹었어. 조금만 더하면 돼요. 한한두번 더하면 끝날 것 같은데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はい。 10만 원 탈락입니다! 돈 줘! 아 씨X 탈락입니다. 끝까지 못 먹었어요. 아, 왜 탈락이야? 내가 더 빨리 먹잖아 아니 끝까지 먹어야 돼요. 어이. 다시 먹어보세요, 그럼. 와와 <laughs> <laughs> 마지막 게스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아! 음. 아. 오! 잼순! 헬기가 왜 이렇게 떠다니는 거야? 헬기를 아 오늘은 페스티벌이고요 예 어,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우세임씨예 MC 옛날에 MC대격돌에서 예. 유재석씨랑 강호동씨가 수박먹으면서 무궁화 예. 꽃이 피었습니다 했던거 혹시 기억나시나요? 아 예예 예그 예, 레전드게임 예. 오늘 시원한 여름맞이로 예. 쓰리콤보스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거 좋죠 근데 예. 그때는 너무 웃기려고 일부러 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. 그래서 제가 오늘 상금을 10만원 걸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끝까지 안 뱉고 깔끔하게 게임을 즐겨주시고 수박을 딱 드셔주시면 네. 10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언더스탠드 하셨나요? 예. 가능합니다. <laughs> 네, 깔끔하게. 예. 그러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예. 아무래도 습하다 보니까 냄새가 좀날수 있는데. 자, 양지 좀 받아주시고. 예. 좀좀 받아주시고. 예. 아, 우리 냄스 수박이 딱 어, 하나만 있 어, 사이즈가 조금 있는데. 예. 아이고. 오, 예. 자, 비보드 서 이제 안 받아주시고요. 이음을 참아야 돼요. 네, 거예요? 웃음을 참아야 되고요. 네. 룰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할 때만 먹을 수 있고요. 네. 그 소리가 안 나오면은 시도 네. 말고 가만히 계세요. 셔야 어, 이 냄새요. 아, 이 씨발 새끼가. 와. 자, 두분 붙어 주시고요. 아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지금은 뜨어도 돼요? 아 지금 와서 씹어도 안 돼요. 아안 돼요? 네. 자두분 얼굴을 조금 더 가까이 너무 봐요. 사하고 가까이 밀착을 해주시고요. 네. 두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 잠깐만 누구야물을 알겠으니까 설명 그만해가지고. 입 냄새가 어. 좀나아잠 <laughs> 어, 죄송해요. 자 뒤에서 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 삼초도 안 돼요 지금은. 씹지 마세요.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꽃이 기회 더 드릴게요. 무궁화. 아마 아마 나잘 나올게. 날잘날한다나 나 이긴다 너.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 뭐야? 아 뭐야? 아 뭐야? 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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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 뭐야? 양뭐야 아구. 아 뭐야?

네, 왜 잼스야. 왜 그래. 아까 그거 둘기 아가리 냄새가 아니라 까나리 냄새야. 왜, 왜. <laughs> 아, 뭐야? <뭐예요>? 에이! 에이! <laughs> 자, 우 잼스 탈락. 음. 자, 탈락자들은요. 마지막으로 뒷정리를 하고 깔끔하게 요번 여름 핫 서머 이벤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 잼스 씨, 청소 들어갑시다. 으 아, 쓰리,